신선하고 안전한 먹을거리, 비교적 저렴한 가격. 아이쿱 생협에는 또 다른 비밀 하나가 숨어 있습니다. 일반 시장에서는 소비가 예상되지 않은 상태에서 물건을 대량 확보하고 가격을 저울질해 판매하지만 아이쿱 생협은 조합원의 예상 소비 물량만큼을 계약하고 연중 소비합니다. 물품 주문은 가용량이 설정된 후부터 가능합니다. 공급 조달할 수 있는 물품량, 즉 가용량은 생산자와의 협의 아래 결정되는데 결품 발생 최소화를 위해 1, 2주 간격으로 설정됩니다. 소비자 조합원들이 장보기를 통해 물품을 신청하고 나면 생산지는 그때부터 물품 공급에 나섭니다. 이후 물류센터에 입고되고 박스 세팅 작업을 거친 뒤 조합원의 손에 들어옵니다. 때문에 물품 주문에서 받기까지 3일 정도의 시간을 두어야 합니다. 장보기를 미리 해둬야 하는 불편함도 있지만 계획적 소비 실현에 도움이 되고 물품 안전성과 신선도를 배가시키는 숙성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미리 생산한 물품을 창고에 따로 보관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물류 비용의 효용성을 꾀하고 물품 가격을 낮추게 됩니다. 아이쿱 생협은 조합원 생활에 도움이 되는 생협이 되고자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조합비 제도를 도입하여 물품 가격을 낮췄습니다. 경기 침체 등의 여파로 실생활에 어려움이 늘어가는 상황에서 아이쿱 생협은 생필품을 중심으로 물품 가격 안정화에 꾸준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조합원들의 자발적 참여와 소비 활동으로 아이쿱 생협의 물품 가격은 직거래 단체 중 가장 저렴한 수준입니다. 특히 식생활 기초 생필품인 쌀은 생산지에서 소매하여 물류센터에 입고된 가격 그대로 조합원에게 공급하는 이중고가제를 시행하여 조합원 여러분의 밥상을 한결같이 지켜드리려 합니다. 더 나아가 조합원 여론조사를 통해 가격 인하를 원하는 물품을 선정해 가격을 할인하고 가격 할인이 어려운 물품에는 포인트 제도를 적용해 실질적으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합니다.
선생님, 저 이거 가져갈게요.
돼요. 그 일회용 쓰면 안 돼요. 이거 이 도시락통 가져가세요. 지구와 우리 미래를 위해 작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 알잖아요.
착한 딸이 차려내는 착한 밥상은 아이쿱 생협과 함께 건강한 엄마가 만들어내는 건강한 생활, 가족으로 자라날 것입니다. 신이 모든 곳에 있을 수 없어 어머니를 내렸다는 말처럼 아이쿱 생협은 모든 물품 생산에서부터 유통까지 어머니의 눈과 마음을 대신할 것입니다. 아이쿱 생협은 어머니의 눈과 마음으로 조합원 모두의 협동으로 건강한 내일을 만들 것입니다.